네. 먼저 감사드리고 싶은 말은 저 루네 덕분에 제 인생 빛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웃으면서 저희를 바라보고 있는 루네 여러분들도 진짜 빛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Firework 진짜 좋아해요. <laughs> 그 가사 알죠? 혹시 하나 부탁해도 되나요? 혹시 루네 여러분 Firework 사비 조금만 불러줄 수 있어요? 네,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5, 6, 7. Oh, 우리 빛은 저 빛을 막아. Oh, light me up. 와. 와. 루네 사랑한다!